어, 큐레이뷰 듀얼이 이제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작년부터 저희가 준비해서 dual의 의미는 두 가지입니다. Dual function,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하나는 레진 curing 기능이 있고, 하나는 그동안 저희가 그 강조했던 큐레이 기능, 형광 구강 검사, 조명 기능이 있는 dual입니다. 그리고 curing 기능 중에 실은 dual peak light라고 그래서 파장대 두 대의 두 가지의 파장대를 보여줌으로써 어떤 재료든 어떤 레진 curing이든 간에 이 파장으로 커버할 수 있게 dual peak light가 제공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저희가 이제 큐레이를 보급하다 보니까 chairside에서 복합적인 게 뭐냐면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그 목적에 따른 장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관리도 너무 복잡하고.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실은 어차피 엘이디를 이용하는 거고, 어, 최신 그 레진 light curing 기능 중에 dual peak인 경우에 실은 주 한, 그 중에 하나의 파장대가 큐레이 파장대가 동일하기 때문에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지금 복합 제품을 내므로써 임상에서 좀 더 간편하게 심플하게 이용할 수 있는 가장 필수적인 제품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 이 제품을 그 고안하게 된 겁니다. 지금 현재도 지금 이제 많은 신제품이 지금 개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깝게는 이, 삼 개월 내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 차원 전혀 다른 차원의 어, 분석 소프트웨어와 그 다음에 한 차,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새로운 카메라 부분이 나오게 될 거고요. 또 안에 구강 저작 기능을 평가하는 그런 장비부터 해갖고 신제품 계획이 줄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앞, 앞으로 중요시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실은 이제 큐레이 기술의 장비들을 연동을 시킴으로써 결국 home care, home care에서 자기가 관리해서 발견된 그 지식이 결국은 우리 치과와 연결이 돼서 치과가 치료의 목적으로 오는 데가 아니고 관리의 목적으로 치과를 방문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드림으로써 우리 동료 치과의사 선후배 그리고 우리 전체 크게는 우리 치과계 전체에 실은 또 다른 어떤 한 단계 큰, 한 단계 발전된 방향을 이끌기 위한 여러 가지 장비와 프로그램들을 개발해 나가겠습니다.